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복된 새벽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39장 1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온라인 동참하는 여러분도 다 함께 성경을 펴주시고 같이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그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성소에서 섬길 때 입을 정교한 옷을 만들고 또 아론을 위해 거룩한 옷을 만들었더라. 아멘. 제사장의 복장, 그 에봇에서 제일 끝에 이 껍데기 외형적으로 입는 옷이 있습니다. 그게 에봇이죠. 이 조끼와 같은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1절 한번 볼까요? 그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성소에서 섬길 때 입을 정교한 옷을 만들고, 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아주 정교하게 아주 디테일하게 옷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또 아론을 위해 거룩한 옷을 만들었더라. 여러분, 이 제사장이 입은 그 가운, 이 에봇이 자체가 거룩한 게 아니에요. 그가 하는 일이 거룩하고 하나님이 거룩하기 때문에 그걸 거룩한 옷이라고 이렇게 우리가 부르는 것입니다. 옷을 입는 제사장이 누구예요? 사람이에요. 죄인 중에 괴수예요. 근데 그 옷을 입을 때는 제사장이라는 신분을 획득하게 됩니다. 제사장이라는 신분으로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2절에서 5절까지 보면 에봇에 대하여 나오죠. 제사장의 의복이요. 6절과 7절에는 에봇의 견대 양쪽에 다는 호마노라는 기념 보석에 대해서 언급하고, 8절에서 20절까지는 가슴에 차는 흉배에 대하여, 21절에서 26절까지는 에봇에 받쳐있는 긴 옷에 대하여, 27절에서 29절은 제사장들이 입을 속옷에 대하여, 30절에서 31절에는 제사장이 쓰는 모자의 전면에 다는 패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 섬기려고 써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1절에 이미 언급하고 있는 것처럼 여러분 제사장의 거룩한 옷도 아주 정교하게 전문적으로 디테일하게 지어졌어요. 에봇은 금실과 청색실과 자색실과 홍색실과 가는 베실, 그리고 옷 가장자리에 베실로 이 석류를 수놓고 순금 방울을 옷 가장자리에 석류를 수를 놓았는데 그 석류 하나만큼씩 그 간격 인터벌을 두었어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한 것입니다. 제사장이 입었던 에봇이 그냥 화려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그 에봇을 만든 것이에요.
거기 보면 5가지 색상이 나오는데 이 5가지 색상이 뭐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상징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특징이에요. 금색은 예수님의 영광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청색은 예수님 안에 있는 생명을 의미하고 있고 영생이죠. 홍색은 예수님의 고난의 피, 십자가의 보혈을 의미하고, 자색은 왕 되신 예수님의 authority, 권위를 인정하고, 가늘게 꼰 흰 베실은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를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누굴까요? 우리의 대제사장이에요. 여러분, 에봇의 어깨에 있는 견대가 있어요. 6절 볼까요? 그들은 또 호마노를 깎아 금테에 물려 도장을 새긴같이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을 그것에 새겨 에봇 어깨 바디에 달아 이스라엘의 아들들을 기념하는 보석을 삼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우리 군대 가보세요. 지휘관들은 양쪽 어깨에 푸른 견장이 있어요. 뭐 중대장이든 대대장이든. 여러분, 제사장의 견대는 이게 계급장이 아니죠. 이 기념보석, 호마노라고 하는 보석을 달고 있는 거예요. 그 위에 12지파 이름을 세밀하게 다 새겨놓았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생명록에 기록된 자기 백성을 다 알고 계시는 거예요. 자기 양을 다 알고 부르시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음성을 못 들었지. 지금도 아무 것이야 부르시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는 제사장들이 백성들을 위해서 어깨가 무거운 역할을 다해야 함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일이 얼마나 중하고 무겁습니까? 거룩하고 여러분 두렵고 떨리는 것이지요. 한 영혼이 온천하보다 귀한데 여러분 그 많은 영혼들을 섬긴다는 이 제사장의 일, 목사 일이 쉬운 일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제사장을 위해서 이렇게 보실 때 하나님께서 뭐가 보이겠어요? 여러분, 어깨에는 호마노에 새겨진 12지파 이름들이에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보이는, 우리 세계로 교회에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성도들이 다 보이는 거예요. 제사장은 여러분 지파 하나하나를 하나님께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간구하는 거죠. 하나님 장로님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장로님들이 영적으로 바로 서고 정말 하나님 잘 믿도록 신실함이 있게 해주세요. 저분들 새벽 기도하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게 권사님들 위해서 기도하지 않겠어요? 집사님이 기도하겠어요? 그리고 제사장의 가슴판에 흉배가 있어요. 이 판결에 흉배가 있어요. 우리 8절에 보면 그가 또 흉배를 정교하게 따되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하였으니, 여러분 이 제사장이 갖고 있는 모든 의복들은 다 하나님 명령대로 한 거예요. 에봇을 짜는 방법도 주님이 가르쳐 줬어요. 금실로 짜라, 청색으로 짜라, 자색으로, 홍색실로 가늘게 짜서 두 겹으로 접어서 양쪽 실로 꿰매가지고 주머니처럼 만들라. 여러분 크기도 하나님이, 모양도 하나님이, 방법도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한 거예요.
그 크기가 얼마나 큽니까? 어른밤으로 가로 세로 한 뼘 정도입니다. 그 위에 네 줄로 보석을 물려서 마치 훈장처럼 달게 해주신 것입니다. 첫째 줄에는 홍보석, 황옥, 녹주옥, 두 번째 줄에는 석류석과 남보석과 홍마노, 셋째 줄에는 호박과 그 백마노와 자수정과, 넷째 줄은 녹보석과 호마노, 벽옥입니다. 제가 이게 보석상 하시는 분에게 찾아가서 이걸 펴놓고 물어봤더니 모른다고 그러더라고요. 이 보석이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는지 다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가장 모세 당시에 최고 비싼 최고의 보석을 이 흉배에 달았다는 것은 틀림없어요. 그 보석 하나하나에 이스라엘 지파의 이름을 새겼다는 것이에요. 이 보석들은 모양도 색깔도 다 다릅니다. 그러나 다 귀한 보석들이에요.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 성도가 많지만은 어느 성도 하나 귀하지 않은 사람이 있습니까? 다 보석 같은 거예요. 다 주님이 기억하고 인정하는 거예요. 가난하든 여러분 몸이 아프든 배움이 짧든지 백이 없든지 뭐 스펙이 없든지 그런 관계없이 다 귀한 것이에요. 제사장 된 우리들도 스스로 가치를 귀하게 여기고, 제사장은 12지파를 가슴에 품고 백성을 대신하여 하나님께 나아가는 중보자가 되는 것입니다. 제사장은 자신이 여러분 제사장의 옷을 입고 성소에 갈 때마다 지금 내가 어떤 존재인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 여러분 지학이라면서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백성들은 제사장을 볼 때마다 하나님의 영광스러움이 생각나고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이 더 뜨거워지고 더 온전해지는 그런 회복과 치유와 능력의 역사가 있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제사장을 바라볼 때는 백성들의 이름이 하나하나 다 기억나는 거예요. 아, 세계로교회 교인들이 이렇게 많구나, 이렇게 좋구나. 왜요? 우리가 바로 왕 같은 제사장이 되기 때문입니다. 제사장의 에봇이 귀하듯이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귀하게 보석처럼 아주 번쩍번쩍 빛나는 명품 인생처럼 우리를 귀하게 여긴다는 사실을 기억하면 자존감을 높게 하고 어느 곳에 있든지 나 하나님의 자녀야, 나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이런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고 비전을 선포하고 말씀을 선포하고 믿음을 선포하고 당당하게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하나님이 있다. 오늘도 신앙 고백 바로 하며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승리의 승리를 거듭해가는 위대한 역사 나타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하는 이스라엘 민족들, 하나님 제사장의 의복까지도 하나님의 명령대로, 성막도 하나님의 명령대로, 주님 우리 신앙생활 내 뜻대로 하지 말게 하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하여 순종하는 저희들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건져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